요한복음 16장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내용이 너무나 중요하게 있습니다. 신천지인들은 이 요한복음 16장의 내용을 보혜사 그리고 실상이 되는 이만희 자신으로 이것을 해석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지만 우리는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본문의 진위를 바르게 확인해서 바로 우리들 가운데 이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고 일하시는지를 확인하고 가야 할 것입니다. 보혜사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영으로 임재하시지만 우리 안에 반드시 역사하셔서 우리들 가운데 보혜사가 임재했다라고 하는 어떤 확실한 내용들을 그리고 변화들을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십니다. 그게 바로 뭐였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성령께서 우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세상을 책망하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죄에 대하여람은 뭐라고 말씀했죠? 성경에서 말하고 하는 죄는 과녁에서 벗어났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난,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되자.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친구들을 만나면 대부분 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주먹이야, 권력이야, 돈이야, 이것만 있으면 우린 행복할 수가 있어 라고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다 그렇게 세상 친구들로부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는 자리는 뭐죠? 우리도 그렇게 믿고 따라왔던 우리들이 그 과녁에서 벗어난 자리가 아니라 과녁 되신 하나님께로 우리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가 아니라, 아, 그렇구나, 내가 죄인이었구나. 세상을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한 내가 큰 죄인이었구나를 깨닫고 과녁 대신 하나님께로 우리가 집중하여 마음을 쏟아내는 거죠. 그분이 계시구나. 그분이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셨구나 라고 하는 이 죄에 대하여 라고 하는 이 내용이 우리 가운데 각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도덕과 율법적인 어떤 죄를 범한 것으로 성경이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더 깊고 넓은 죄의 개념은 바로 예수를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그분이 흘려놓으신 피와 그분의 흘리신 찢으신 살을 먹지 않고 바로 내 야망과 내 욕망대로 살게 되는 그 십자가의 사건을 경험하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 그런 자를 바로 죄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의는 뭐라고 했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의에 대하여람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죽으심으로써 끝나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셔서 어떻게 되셨죠? 하나님 나라로, 아버지가 계신 그곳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것을 바로 성경이 의라고 얘기합니다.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사는 정도가 아니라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사망을 이기시고 살아나신 그 행위, 그리하여 그 예수 안에서, 그분 안에서 우리도 바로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 의로운 믿음이 우리들 가운데 부여되게 되는 거죠. 그것을 바로 성경에서는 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도덕과 율법적으로 착하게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저희 외삼촌 같은 경우 정말 점잖으신 분이에요. 학교에 교감 선생님도 하시고 장학사까지 다 하시면서 참 의롭게 사셨어요. 그러나 저희 외삼촌은 불교 신자입니다. 아무리 보여지는 것이 의롭다 할지라도 그 내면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신 이 사망을 이기신 그 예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아무리 의로운 행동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 그것이 죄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러게 여러분, 내가 예수 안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참여하여 우리도 하나님처럼 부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의로운 행위, 그 의로운 주님의 역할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큰 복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 세상은 이것을 절대로 믿지 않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믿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감사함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심판에 대하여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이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세상을 책망한다라고 얘기합니다. 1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세요. 11절 시작. 심판에 대하여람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여러분, 이 세상 임금이 누구죠? 여기 이 당시에 지금 이스라엘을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헤롯 대왕입니까? 아니면 지금 로마에 있는 황제를 말하는 겁니까? 이 세상 임금이 누구죠? 성경에서 이 세상 임금이라고 얘기할 때는 항상 바로 공중권세 잡은 마귀 사탄을 이야기합니다. 이 마귀 사탄을 어떻게 했다라고요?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 15절 한번 이렇게 가보세요. 창세기 3장 15절, 이 본문은 잠깐 이렇게 손으로 접어두시고요. 3장 15절. 우리 원시복음, 맨 처음에 기록되어 있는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창세기 3장 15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 뱀, 즉 옛뱀, 사탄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나옵니다. 뭐라고 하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그리고 이 뱀은 어떻게 한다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탄은 머리를 상함을 당하지만 이 옛뱀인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의 발꿈치를 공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 사탄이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여전히 최종적인 죄의 심판이 이 땅에 오는 그 기간 안에는 여전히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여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우리를 아프게, 우리를 시험들게 하는 일들이 펼쳐질 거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게임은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 이 이야기는 이미 창세기 3장 15절에 사탄의 결론의 이야기가 이미 결판이 난 겁니다. 사탄은 머리가 밟혀서 결국에는 죽게 되는 거예요. 그 지점이 어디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박혀 죽으심으로 이미 사탄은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라는 성경의 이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는 거죠. 바로 이 사탄이 여기서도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되는 사탄 옛뱀이 심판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시골에서 계셨던 한 집사님 중에 한 분, 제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는데 그 집사님은 정말 열심히 기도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보통 이제 뭐 특정 교단을 좀 거론해 제가 좀 죄송한데 순복음 교회를 다니셨던 분이었는데 그쪽에 다니셨던 분들의 좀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자꾸만 어떤 어느 날은 갑자기 성령으로 충만했다가 <laughs> 자기가 성령으로 너무나 충만한데 또 어떤 날은 악한 영이 막 자기를 막 내면 속에 지배하고 있는 것 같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 하는 걸 많이 듣습니다. 즉 소위 말해서 어떤 양신이 역사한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시는 분인데 성경을 읽어보면요, 여러분, 악한 마귀가 우리 내면 속으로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힘들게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성전 삼아 계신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데 감히 강한 어떤 마귀가 사탄이 와서 성령을 내쫓고 여러분 우리 내면에 어떤 사탄의 어떤 자리를 또 만든다? 이건 성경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 알 수 있죠. 욥기서 2장에 보면 사탄이 등장합니다. 천상에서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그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욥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누린 큰 풍요와 큰 만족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데 사탄이 그것을 그대로 읽고 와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탄에게 자랑을 합니다. 야, 너 만국을 다 보고 왔냐? 너 동방에 내가 정말 사랑하는 욥, 의인 욥을 보고 왔냐? 욥이 어떻더냐? 그때 이제 사탄이 이렇게 고발을 합니다. 하나님, 사탄 그 욥이 괜히 하나님을 잘 섬기는 줄 아십니까? 큰 복을 줄 만큼 주니까 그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죠. 그거 걷어가 버리면 하나님 부인하고 욕하고 저주할걸요. 그때 이제 하나님이 그런 말을 하십니다. 너 좋다. 그럼 가서 욥에게 네 마음껏 한번 고통스럽게 그를 해봐라. 그러나 그의 생명을 건드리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의 자녀들이 죽게 되고 그의 재산이 다 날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사탄이 욥의 겉모양은 부서뜨리고 흔들 수 있어요. 마치 창세기 3장 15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탄이, 뱀이 바로 여자의 후손을 발꿈치를 아프게 할 것이다 라고 한 것처럼 결국에는 외부적으로 고통을 당하지만 내면은 여전히 하나님의 영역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붙잡아가고, 비록 그 과정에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대면하여 내가 이렇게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따져 묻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담아낼지언정 결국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고 유효하여 계속해서 나가고 하나님의 복과 그 은혜와 긍휼을 다시 한번 누리게 되는 자리로 부름받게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의 인생도 동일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받아 누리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때때로 사탄이, 마귀가 우리를 아프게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하고 공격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내면 속에는 오지 않습니다. 제가 맨 처음 시작했던 그 교회에서 그 순복음 교회를 다니시다 오신 그 집사님은 그러셨어요. <laughs> 어느 날은 막 성령으로 충만해서 막 이렇게 하시다가 또 어떤 날은 내 안에 막 마귀가, 사탄이 나를 지금 막 공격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그때는 그분 곁으로 가기가 무서운 거예요. 사탄이 나한테도 또 오염될까 봐, 전염될까 봐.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내면 속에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 삼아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라 인침받아 그 믿음의 길을 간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그 내면 속에 사탄이 들어와서 우리를 해집거나 우리 내면의 주인 삼아서 거할 수가 없겠는 거예요. 그래서 양신이 역사한다, 이런 것은 성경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에 어디에도 그러한 양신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지도 않고 그와 같은 역할들로 하나님 믿는 자녀를 혼란스럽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바른 복음의 이야기, 이 이야기를 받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요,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 사탄과 마귀는 하나님의 수하에서 여러분 결국에 심판받고 결과적으로 그가 저 무저갱이라고 하는 고통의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7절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맨 뒤쪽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이 사탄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패망을 당하는지 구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7절부터 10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그냥 우리 식대로 얘기하는 어떤 천년의 기간이 아니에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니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이게 바로 심판받은 마귀의 최종적인 자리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세세토록 불과 유황 못에 던져서서 세세토록 밤낮 고통을 받는 자리로 이 마귀 사탄이 결국에는 그곳에 들어가여 심판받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마귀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마귀의 귀착점이요, 종결점이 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마귀는 그렇다 치고 마귀는 이렇게 결론이 났는데 기왕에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이야기도 한번 좀 기왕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한번 좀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맨 처음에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했던 이 마귀는 결국에 이렇게 심판받아서 지옥에 가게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당연히 불신자들, 예수 안에 있지 않은 자들도 이 마귀를 추종하여 그곳에 가겠지만 우리 신자들은 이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는 심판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여러분 심판 받습니까? 네. 여러분, 지옥에 가는 심판은 우리가 받지 않습니다. 여기 마귀 사탄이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구세주의 그 의로운 자리로 우리가 불림받는 그 자리에서 의롭지 못한 자들, 저 지옥에 가는 자들은 마귀와 함께 심판받아요. 우리는 그 자리에 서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은 그 자리에 서지 않게 되는데, 그러나 성경은요, 우리들도 심판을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한번 로마서 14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로마서 14장 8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자, 뭐라고 하고 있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심판대 앞에 우리 모두 다 서게 됩니다. 그냥 도매감으로 대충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대충 살아야지. 여러분, 그것은 정말 위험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다. 여러분, 그것은 반드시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왜 바울이 로마서 14장에서 이렇게 얘기했는지 아세요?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과 저가 이 심판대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걸 여러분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에게서 성경이 가장 우리들을 도전하고 변화시키는 자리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한번 로마서 12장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4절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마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유독 바울은 구원받은 신자의 삶에 대해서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성에 대해서 많이 기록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 전에 예수 믿기 전에 어떻게 했죠? 즐거워하는 자들을 우리가 시샘했고 우는 자들에게 우리가 쌤통이다라고 여겼습니다. 나 이제 예수 믿는 자리는 다른 거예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정말 함께 즐거워하는 거예요. 근데 이 전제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사람을 그 앞에다 넣어야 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즐거운 일 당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이 슬픈 일 당하면 얼마나 슬픕니까? 그러나 이제는 이 전제가 뭐냐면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싫어했던 사람이 즐거워하는 일을 당하면 함께 즐거워하고 그가 슬픈 일, 우는 일을 당하면 내가 함께 울어줘야 된다는 그 전제가 붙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에 대한 이 거룩한 책임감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되면 되게 바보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 주변 친구죠. 왜 이렇게 합리적이지 못하냐. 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바뀔 것 같아? 안 바뀌어. 야, 주먹으로 너도 들이대야 돼. 쳐박아야 돼. 그래야 정신 차리는 거야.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에서 예수 없는 자리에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 그 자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을 때 누가 제일 기뻐했을까요? 결국에는 마귀 사탄이 제일 기뻐했을 겁니다. 거봐, 우리가 이겼잖아. 예수가 죽었잖아. 죽이니까 끝나는 것 같잖아. 3일 동안은 기뻐했을 거예요. 3일 동안은 우리가 이긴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있는 많은 군사와 병사들도, 예수를 죽인 자들도 거봐, 정말 잘난 체, 살아있을 때만 잘난 척하더니 죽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향하여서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3일 뒤에 벌어질 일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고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서 살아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기독교가 갖고 있는 힘이에요. 아무런 힘이 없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결국 예수님이 힘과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갖고 있는 능력에 의해서, 예수가 갖고 있는 능력에 의해서 사망을 이기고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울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이거 보통 어려운 것 아니죠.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큰 무시를 당해야 되고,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바보라는 평가를 받아야 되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억울한 것 같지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의 부활의 자리도 그랬습니다. 그 자리에서 생명이 났고 승리가 나왔고 결국에 마귀의 절규가 예수님 부활하여 이긴 자리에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누구를 믿고 있죠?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되게 초라한 것처럼 느껴져요. 돈도 많이 벌지 못하고 좋은 집에 살지 못하고 좋은 차를 갖고 다니지도 못하는 것 같고, 매일 용서하라고 하고 매일 손해보는 것 같고 매일같이 우리가 질퍽하게 그냥 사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님이 선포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다음에 주님이 재림하여 이 땅에 있는 우리 모든 신자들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그곳에서 너 참 잘했다.
내가 다스릴 천국에서 나와 함께 더 큰 영광을 누리자라는 곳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될 자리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마귀 사탄만 심판받은 것으로 우리가 기뻐하지 말고 우리도 우리의 행위 가운데 다 심판대 앞에 설 거라는 것을 확인하시고 매일같이 예수 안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 믿는 그 부활에 참여하는 그 신자의 삶답게 살아가는 것을 살아주셔야 됩니다. 그게 오늘 바울이 뭐라고 하죠? 14장 10절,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이걸 두 글자로 죽이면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해라. 업신여길 사람은 없다. 비판받을 사람은 없다. 네 처지를 봐라. 그러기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두렵고 떨림으로 이 자리에 서고 있다는, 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선다는 걸 기억하시고, 마귀의 심판은 끝났지만 우리의 심판은 앞으로도 유효하여 계속 간다는 걸 기억하시고, 이 땅을 신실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